너 안 들어와?
나 들어가고 있어. 아니, 꽉 찼어. 어, 왔다, 됐다, 됐다, 됐다.
들어가셨다.
어떻게 해야 돼, 이거?
대충 브레인롯 들고 쓰나미 피하면 돼.
아.
돈 벌면서 속도를 높여야 돼.
아, 잠깐만. 아, 이런 느낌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!
6, 7. 제발! 아, 이 새끼가. 코노야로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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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씨.
고도야! 그 6-7 내 거란 말이다!
Six up! Six up! 아!
오, 잠깐만, 잠깐만, 어.
야, 이 새끼야!
아, 저 새끼 봐, 저 새끼 봐. 아, 저 새끼 봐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아이, 내놔, 이 새끼.
야, 고수분 이거 줬다. 바로 먹는다. 아, 이 뭐야, 저건.
어, 뭐야. 설마 나한테 줘?
안 들어가!
어?
아니, 미친 게 뭐냐, 이거.
어, 뭐야, 나 뭐, 기부 받았는데?
아! 잠깐만, 나 만원만. 오, 진짜 뭐, 야, 지금.
지금! 아! 안 돼, 안 돼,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!
하나, 둘, 셋. 지금. 아,
<laughs>
야, 잠깐만, 가만히. 아, 때리지 마, 때리지 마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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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, 아니, 아직, 아니야. 하나. 들어가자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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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이건 아니야.
야!
<laughs> 오, 뭐야, 뭐야.
어이, 대장 커널로니 뭐야, 저거.
어이씨, 어이씨.
지금.